안녕하십니까. 청년세대 편견 해소를 위한 세대공감 토론 클리닉 동상이몽. 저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강지훈입니다. 자기 주장이 확실하고 불합리함을 직설적으로 표현하는 요즘 MZ세대들, 이들이 취업을 하는 나이가 되면서 직장 내 갈등이 많은 이슈가 되고 있죠. 우리는 신입사원인 MZ세대부터 라떼 부장님의 입장까지 면밀히 들여다보고 이들의 세대 갈등의 간극을 최소화하고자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세대 간의 갈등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실 패널 세 분을 모셔봤습니다. 먼저 MZ세대 회사원을 대표하는 정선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MZ사원 세대들의 대표로 나온 정선혜입니다. 오늘 좀 MZ사원들을 대표해서 의견도 제가 좀 피력을 해보고 갈등에서의 방향성도 얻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IT 기업 재직 경력 6년차, 그리고 IT 창업해서 경영 경력 이제 9년차, 그리고 제조업 가업 승계로 경영 14년차 경험을 가지고 있는 윤준상 대표입니다. 직원으로서 경영자로서의 경험을 두루 가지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직문화 전문가고요. 기업 내 건강한 문화를 위해 다양한 정보 그리고 해결점을 함께 찾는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청년 세대와 기성세대 간의 직장 내 갈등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유독 코미디 프로나 SNS 컨텐츠로 MZ세대들의 직장 문화를 주제로 한 콘텐츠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또 우리나라 직장인들의 80%가 중소기업에 다니는 만큼 중소기업 내부 사내 분위기나 편견에서 비롯된 직장 내 갈등에 대한 이야기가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MZ 대표님은 실제로 이 직장 내에서 갈등을 겪은 적이 있으십니까?
거의 안 겪는 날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주로 어떤...
약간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출근을 하고 출근이 9시까지인데 이제 좀 일찍 나오라고 팀장님께서 말씀을 하시거나 하시면 일단 출근은 하는데 이제 탕비실에 저희 친구들끼리 몰려가가지고 막 약간 이제 좀 안 좋은 얘기도 하고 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 취업 포털 사이트나 취업 준비생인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직장 내 갈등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공통적으로 거론되는 주제들이 있었거든요. 바로 이런 것들인데요. 그렇다면은 이런 이슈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인지 또 출퇴근 시간 개념에 대한 이슈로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통해서 알아보시죠.
아니 뭐야 이게 9시까지인데 아직도 안 온다는 게 이게 말이 돼?
안녕하십니까.
네, 좋은 아침입니다. 두 분 잠깐만 이리로 와볼까요? 아니 그런데 원래 이 시간에 출근하시나요?
아, 네. 출근이 9시까지라서요.
아니, 출근이 9시라면 이전에 와서 준비하고 9시부터 업무를 시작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부장님, 저희 근로계약 기준 시간이 9시부터라서요. 이전에 미리 출근하는 건 선택이지 의무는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니, 업무 시간이 9시부터인데 9시 와서 준비하면 그만큼 업무를 보지 못하는 거 아닌가요? 아, 요즘 젊은이들 칼퇴다 뭐다 해서 6시면 땡 하고 나가니까 하는 말이에요. 예? 아, 그러니까 시간을 채우려면 적어도 10분 전에는 와서 준비를 해야 맞는 거 아닌가요?
부장님, 저는 의견이 좀 다른데요. 퇴근 시간에 맞춰서 출근을 일찍 하는 거면 9시 이전에 출근한 사람은 6시 10분 전에 퇴근해야 한다는 말씀이신데 또 그렇게 되고 있진 않으니까요. 법적으로 문제되지 않는 9시에 출근해서 6시에 퇴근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시간을 채우려면 적어도 10분 전에는 와서 준비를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법적으로 문제되지 않는 9시에 출근해서 6시에 퇴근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영상들 잘 보셨나요? <laughs> 네. 끊이지 않는 출근 시간 논쟁, 각자 의견을 듣고 싶은데요. 이 영상을 본 각 분야의 대표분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아, 일단 저는 PTSD가 오는 줄 알았어요. 진짜 저희 팀장님인 것 같은데, <laughs> 아, 저희 팀장님이 생각나서 약간 아찔했는데, 저는 MZ세대여서 그런지 출근을 하기 전에 나와서 준비를 하는, 결국엔 그 준비 시간도 업무를 위한 준비 시간이잖아요. 그것도 결국엔 회사를 위해서 쓰는 시간이기 때문에 업무 시간에 포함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만약에 10분 전에 와서 출근을 했다면, 준비를 했다면 퇴근 준비도 필요하지 않을까. 5시 50분부터는 준비를 하고 6시에는 나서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우리 기업 대표님 보시기는 어떠신가요?
예, 제가 보기에는 이제 입장 차이가 있는 부분도 있지만 이거는 근로계약이라고 하는 이제 계약상의 내용이라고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9시부터 이제 근로를 제공하기로 했다면 9시에 근로를 시작할 수 있어야죠. 근데 9시 정각에 딱 도착하고서 바로 근로를 시작하는 게 아니고 뭐 출근했으니까 뭐 한숨 돌리고 뭐 화장실도 갔다 오고 커피도 한 잔 뽑고 그러고 시작한다고 하면은 좀 그거는 문제가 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이 퇴근에 대한 시간 기준은 어떻습니까?
제 생각에는 보통 요즘 시스템이 출퇴근 지문 등록하는 시스템이 있잖아요. 근데 그 지문 등록 시간이 아무래도 9시 출근 시간 정시에 맞춰 있다 보니까 퇴근도 정시에 퇴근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약간 요즘 분위기가 예전부터 아무래도 좀 팀장님이 가시기 전에는 아무도 엉덩이를 떼지 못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뭐 30분, 40분 넘기고 퇴근하는 경우가 되게 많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퇴근 시간도 이렇게 출근 지문 찍는 것처럼 딱 정시에 퇴근을 할 수 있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도 거기에는 동감을 합니다. 그러니까 8시간 근로를 제공을 하기로 했으면 이제 8시간을 꽉 채워서 하고서 이제 퇴근을 하는 거, 그거는 상관이 없죠. 근데 퇴근 준비는 근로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8시간까지 정확하게 이제 근무를 하고 이제 퇴근을 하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상관의 눈치를 보고 퇴근을 한다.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기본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데 그거는 연장 근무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원래 시급의 1.5배를 지급을 해야 돼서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절대 못하게 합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요, 이 논란이 끊이지 않는데 실제 기업들의 분위기는 어떤지, 그리고 또 이것과 관련한 법이나 제도 등이 존재하는지도 궁금합니다. 소장님 어떻습니까?
네, 우리 MZ 대표님하고 기업 대표님하고는 굉장히 좋은 MZ, 그리고 굉장히 건강한 그 좋은 기업의 대표님이신 것 같아요. 아, 모두가 다 이랬으면 참 좋겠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이거는 이제 어떤 부분에 이제 그 특징이 있느냐 이걸 봐야 되는데요. 출근 시간을 뭘로 볼 것이냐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떤 게 맞을까요? 이거 답이 있어요. <laughs> 네. 둘 다 답이 있다고 생각을 하신 건데요. 우리나라의 이제 근로기준법에 이걸 정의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되냐면 우리 근로자들, 그러니까 우리 직원들이 사용자의 지시 통제하에 있을 때 이때부터가 근로시간인 거예요. 지휘 통제가 들어가는 시점은 회사를 들어온 시점부터가 되니까 MZ 얘기가 맞는 거죠. 저는 이제 해결책을 한 세 가지 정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1번은요, 합의를 하는 거예요. 서로. 네, 서로 합의를 하는 거예요.
노사 간의 합의를.
네, 그리고 특히 이제 이 합의는 윗분들이 합의할 건 아니고요. MZ가 결정해야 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보니까 L사에서 이거를 갖다가 합의를 한 게 있거든요. 그게 10분이었어요. 예, 10분. 그래가지고 뭐 플랜카드도 붙여놓고 10분이라고 딱 정했거든요. 합의하면 되는 겁니다.
합의. 근데 예를 들어서 강제로 10분 전에 와라. 이거는 사실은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런 거고요. 요즘은 이제 또 이런 문제가 많이 안 생기는 회사들이 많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출근 시간이나 출퇴근이 이제 유연하게 해서 탄력 근무 시간제, 유연 근무 시간제 이렇게 되면 출퇴근하는 시간들이 변동들이 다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 대한 눈치를 좀 보지 않아도 되는 이런 부분이 있고요. 끝으로 이제 젊은 세대들이 하는 얘기들이 있어요. 팀장님들한테. 사장님한테 부탁은 안 하거든요. 왜냐하면 사장님이 직원들 출근 시간 보러 다니지는 않으시니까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조금 늦게 출근해 주시고 조금 일찍 퇴근해 주세요. 뭐 이런 부분, 그러니까 솔직한 우리 MZ 세대들이 가진 생각이고 좀 기성세대들이 약간은 좀 반응을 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맞아요. 그게 좀 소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네, 오늘 이렇게 청년 세대와 기성세대의 직장 내 갈등, 또 출근, 그리고 퇴근 시간까지 범위를 넓혀서 그 기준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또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세대 간의 갈등이 해소되어 화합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청년 세대 갈등 해소를 위한 동상이몽 토크쇼는 계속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